또 업무상 배임이라는 판결 나와 있습니다. 이진숙 후보자 포인트 적립은 누구 명의로 했습니까?
제 개인 명의로 하지 않았습니다.
후보자가 아니면 후보자의 가족 혹시 지인의 명의로 하셨습니까? 회사 명의는 당연히 아니겠죠.
그런 일은 절대 없습니다.
해당 명의를 가진 당사자 혹은 후보자가 적립된 포인트로 혹시 사용하신 적 있으십니까? 자, 자주 가는 빵집 그 나폴레옹 과자점 좋아하시던데 나폴레옹 과자점에 혹시 사용하신 적 없으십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법인카드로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 이천십팔 년 일월 팔일까지 여덟 번이나 긁으셨는데 확인해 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포인트를 만약에 적립했다면 이것도 사적 유용입니다. 이 빵집 말고 다른 빵집들 대전에서도 있고 뭐 뚜레쥬르도 있고 다른 결제에서도 혹시 포인트 적립하신 적 있으십니까?
그런 일은 있을 수도 없고 없었습니다.
네, 내용 화-, 확인해 보겠습니다. 엠비씨 시절에 대전 엠비씨 사장 시절 종, 총 법인카드 사용 내역이 이미 이천육백여 건이고 사용 금액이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 중에 포인트 적립하고 사용하신 건이 하나도 없다고 말, 네, 총 엠비씨 시절과 대전 엠비씨 사장 시절까지 다 하면 네, 그렇다는 뜻이고요.
오억 칠천이요? 네네.
그래서 이 중에 포인트 적립하신 건이나 사용하신 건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포인트는, 포인트 적립은 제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공직자들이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낙마한 사례들, 거짓말, 위증이 가장 많은 항목 중에 하나였고 지금 만약에 이게 위증이면 나중에 책임을 지셔야 될 겁니다. 김재철 전 사장의 업무상 배임 판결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피해자 회사의 법인카드 운영 내규에 의하면 법인카드의 사용은 경비 지출에 한한다고 되어 있고 부정사용 정도에 따라 징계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 그 사용에 명확한 제한이 있다. 법인카드를 주말 및 휴일 등의 호텔 투숙 등 개인적인 용도에 사용하여 비난의 가능성이 큰 점이 불리한 정상이다. 총 이십구 회에 걸쳐서 사적인 용도로 법인카드로 일천일백만 원 결제하셨었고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고 회사에 같은 액수에 해당하는 손해를 가하였다. 이게 판결문입니다. 당시 김재철 전 사장이 항변 이렇게 하셨어요. 법인카드를 사용함에 있어서 포괄적으로 업무 관련성이 인정되는 것으로 알고 있다. 후, 예, 후보자의 지금 발언과 매우 유사합니다. 나는 공적으로만 사용했다. 집 근처 혼밥도 카, 카페에서 혼커피도 그리고 특급 호텔에서 백오십이 건에 해당하는 결제도 주말 골프장도 전부 다 회사 일이다. 라면 이 세상에 회사 일 아닌 게 하나도 없겠습니다. 김재철 전 사장의 거짓말 그리고 업무상 배임 범죄 어떻게 밝혀졌는지 아신다고 하시니까 여기 피피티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판례입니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직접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호텔 객실 사용 내용은 총 삼십구 회, 그중 가명 사용해서 투숙한 게 삼십사 회, 지방 소재 호텔 외 나머지 모두 서울 및 수도권 소재 호텔에서 사용된 것으로 확인되었다. 식사를 대접할 정도로 중요한 인물이라면서 이와 같은 인사들의 이름 및 소속도 제대로 밝히지 못하고 대부분 자신의 일정을 모두 소화한 이후인 늦은 밤 시간대에 이와 같은 중요한 인사들을 만난 이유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입니다. 후보자가 지금 삼 일 내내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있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법원은 철퇴를 내렸어요. 김재철 전 사장이 가명 등을 사용해서 숙박한 것이 특급 호텔이고 이 숙박 기록은 다 밝혀졌고요. 업무를 했다면서 만났다는 사람들의 이름 소속 전혀 밝히지 못해서 배임죄로 유죄 선고 받았습니다. 최민희 위원장님께 요청드립니다. 제가 지금 이게 들고 있는 게 자료 제출 요구서, 최민희 위원장님 자, 자료 제출 요구서입니다.
네.
제가 들고 있는 지금 이 서류가 후보자가 엠비씨와 대전 엠비씨 시절 특급 호텔에서 법인카드로 어떤 결제 내역이 있었는지, 숙박이었다면 누가 숙박을 했는지, 예약을 누가 했는지, 숙박 인원은 누구인지, 룸서비스는 뭐, 무엇이었는지 특급 호텔들의 요구하는 요구 자료 목록입니다. 숙박이었다고 하니까 증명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숙박 아니셨다고 하니까 해당 자료들을 의원, 의원의 의결로 오늘까지 자료 제출하도록 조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후보자께 경고드리는데 숙박하신 적 없다 하셨습니다. 모두 공무로 사용하셨다고 하셨고요. 윤석열 대통령을 많이 존경하는 것 같으시니까 대통령의 말을 빌리자면 거부하면 범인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질의드리고 있는 점, 네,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거부하는 자가 범인입니다.
예. 네, 황정아 위원님이 지금 요청하신 자료 제출 요구는 저희가 즉시 상정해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반대하시지 않죠? 자료 제출 요구. 아, 진짜 같이 들으셨잖아요. 정말 너무하십니다. 네, 황 어, 위원 여러분께 양해 말씀. 네, 지금 황정아 위원께서 요구한 예, 속기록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요구한 자료 제출 요구를 의결하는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양식 만들어 주시고요. 황정아 위원님 아까 그 질의자료 드리시고요. 예, 여당 간사께도 보여드리고요. 자료 제출 요구는 여당에서 들어와도 즉시 의결하겠습니다. 그러면 질의를 이어가겠습니다. 네, 자료 제출 요구 지금 하실 분들 다 하십시오. 어제 캡처본하고 자, 잠깐만요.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잠시 기회를 줄 터이니 후보자가 여당 간사님께 제출하겠다고 했던 목록을 말씀하십시오. 적으세요. 까먹지 마시고 빨리 적으세요. 자, 노종면 위원님부터 말, 다 말씀하십시오. 하세요.
그 어제도 어제 오늘 이제 새벽에 마무리하면서 자료 제출 요구 또 했고 자료 제출을 한다고 약속했고요. 오전 지났습니다. 위원장님. <laughs> 예, 상습, 상습적인 거짓말을 하고 있고, 그, 저, 저 얘기하고 있는 중인데, 예.
아니, 잠깐만요. 말씀하세요. 아, 정말 왜 그러세요?
어제 오전까지 낸다고 했던 시점도 안 지켰고, 오늘 오전까지 낸다고 한 시점도 안 지켰고, 이건 그냥 단순한 거짓말이나 뭐 사정에 대한 설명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그냥 내놓고 국회의 요구를 위원회 의결로 다른 것도 아니고 자료 제출 요구한 것, 본인이 하겠다고 한 것을 반복해서 안 지키고 있습니다.
좀 지켜주세요, 좀.
이건 어, 강력하고 단호한 위원회 판단이 필요한 사항이라고 봅니다.
네, 또 다른 분. 예, 한민수 위원님.
한민수입니다. 그 어제 이제 오후 질의 시간에 그 제가 하얀 코끼리 관련된 내용을 계속 물어봤는데요. 이 후보자께서 그 재외동포 교육진흥재단 일하는 줄 몰랐다는 답변을 하는 등 본인 소속 기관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명확히 밝힐 필요가 더 커졌다고 봅니다. 그 네 가지 정도를 요구하려고 하는데요. 하얀 코끼리에서 한 육천오백만 원 정도 어, 급여 고문료죠. 받는 동안 하셨던 업무 내역 하고 어, 내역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 출퇴근 기록. 세 번째는 출퇴근을 하지 않았다면은 고문이니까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이 뭐 미얀마도 본인이 많이 이렇게 지원했다고 하니까 메일 등으로 지원 사업에 참여했다는 걸 증빙할 수 있는 서류 일체하고요. 그 다음에 이사나 고문 등의 직책에 주어지는 연평균 급여 자료 이렇게 좀 제출해 주십시오.
네. 박민, 순서대로 하죠. 박민규 위원님, 이정헌 위원님. 예. 아니, 지금 적으시라고 했잖아요. 중간에 이거를 토론할 사, 잠시만요. 이건 토론 사안이 아니에요. 자료 제출 요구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잠깐, 그, 잠깐만요.
안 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어온 자료 하나를 피피티 띄워서 공유하겠습니다. 지금 준비됐습니까? 간사님이 주신 자료예요. 예, 요거 공유하겠습니다. 판단하십시오. 제가 판단하기에는 프린트해서 나눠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아예 예, 피피티 준비됐습니까? 아, 아직 안 됐으면 박민규 위원님 요청하십시오.
수행하는 분이 답변에서도 어제도 얘기하고 오늘 아침에도 얘기하시던데 본인에게 어, 방송을 보고 안타까워서 보냈다고 했고 그거를 여당 의원 두 분께 드렸다고 했는데 그 아침 그겁니까?
예, 그거는 좀 이따 피피티 띄웁니다.
아, 예, 그거 요청드립니다.
예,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정헌 위원님.
네, 어젯밤에 제가 마지막 발언을 하면서 우리 이진숙 후보자님께 어떻게 하면 소명할 수 있을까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스마트 영수증, 그다음에 포인트 관련해서 서류들을 좀 제출하시면 개인 카드로 썼는지 법인 카드로 썼는지 명확하게 구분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제일 쟁점이 되고 있는 지출 장소가 나폴레옹 제과점, 그리고 뚜레쥬르, 파리바게트, 파리크라상 한 네 군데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소액 결제와 관련해서. 그래서 어, 나폴레옹, 뚜레쥬르, 파리바게트, 파리크라상에 어, 스마트 영수증, 그리고 어, 포인트 관련 자료, 이걸 내주시면 명확하게 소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성심당, 네, 성심당까지 다섯 군데 소액 결제와 관련된 스마트 영수증 그리고 포인트 관련 자료, 이걸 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네. 네, 이훈기 위원님 자료 제출 요청입니다. 자료 제출 요청하실 겁니다.
제가 어제도 그렇고 계속해서 서강대 공공정책대학원하고 언론대학원 출석 기록 달라고 얘기했는데 전혀 뭐 관심을 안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그거 좀 본인도 언제 학교를 나갔는지도 모르잖아요. 그 자료를 몇, 한 삼 년치, 육 년치 되나? 하여튼간 그 두 개 대학원 출석 자료 좀 빨리 좀 보내주십시오.
아닙니다. 피피티 준비됐나요? 예, 피피티 틀어주십시오. 네, 너무. 피피티 띄우십시오. 아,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까? 자, 그러면 저는 여당 간사에게 주는 정확한 발언 시간을 야당 간사에게도 드리겠습니다. 예, 이 분 발언하십시오.
네, 첫 번째는 제가 쭉 들어봤는데 지금 그것을 저는 뭐 후보자를 두둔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후보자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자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자료들이. 저도 뭐 지난 이십일 대 국회 때 민주당 정부 각료들을, 예, 국무위원, 정무위원 상대로 청문회를 해봤습니다만 이 자료들은 근데 서강대학교, 또 파리바게트, 또 호텔, 또 기관들이 제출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걸 지금 오늘 이야기에서 후보자 안 냈다고 후보자가 도덕성이 매우 불량한 것처럼 이야기하시는 것은 좀 지나치고, 이전에 사실은 보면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민주, 왜, 자, 뭐 잠깐만.
저, 네. 여기까지 하시죠. 이 내용은 의사진행 발언이 아니고 후보 옹호 발언입니다.
왜 후보 옹호를 바랍니까?
아니, 지금 여당 간사가 여당 이전에 국회의원이십니다.
형평의 문제, 잠깐만요. 자료 요청에 대해서, 그러니까 위원장님, 위원장님이 너무하십니다.
지금 너무하십니다, 지금.
자, 위원장님, 이 자료를 후보가 낼 수 있는 게 아니라 후보의 동의를 얻거나 해가지고 그 기관들이 내야 되는 겁니다.
정말, 정말 마이동풍이신 게 잠깐 중단해 보세요.
그런데 지금, 아니, 성심당 영수증을 다 갖고 있습니까? 그걸 내라 그러는데 그걸 안 낸다고 아주 부도덕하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왜 이전에 민주당 정부 시절에 그 수많은 정부가 없는 자료 제출
아니, 잠깐만요.
그런 게 아니라 그때도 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아니, 노종면 의원님.
고맙다 그랬습니다. 스마트 영수증과 관련해서 고마운 방법을 알고.
자, 지금 제가 보기에는 네, 김영 간사님 의사진행 발언 듣겠습니다.
의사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저희가 삼 일 하게 된 배경은 앞서 얘기를 오전에 시작할 때 했는데, 지금 후보자가 그 그때그때 달라서 문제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어, 직원이 나눠줬다, 본인이 나눠준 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제가 확인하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지금 논란이 된 이 카드 문제가 어, 윤석열 정권에 의해서 많은 분들이 탄압의 대상이 됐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고, 이 카드는 후보의 자질, 도덕성을 검증하는 아주 중차대한 문제입니다. 근데 어저께 저희가 내용 증명을 받았던 바에 따르면 그, 어, 이진숙 후보가 본인이 만원 토트로 쓰지 않았고 소명을 충분히 했고 아무 문제가 없다 했는데, 여기에 그 내용 증명은 뭐냐면 업무 결제 항목을 보다 보니까 원칙, 원칙적으로 사용 금지 업-, 업종의 결제 항목이 있어서 이것을 소명해달라고 했는데 소명하는 것을 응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두 차례 걸쳐서 휴대전화로 문자 통보를 했고, 문자 통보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자료 제출 얘기해 주십시오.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오일부터 이, 그러니까 일월 이십육일 문자 통보를 했는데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등기를 받지 않았습니다. 왜 등기를 받지 않았는지 이상한데요. 이거하고 그다음에 그래서 회신을 주지 않거나 소명을 거부하는 경우, 소명이 불투명한 경우에 개인 사용분으로 간주하여 관계법령 등에 따라 후속 조치를 진행할 예정이니 협조 바랍니다. 근데 불행히도 당시 엠비씨가 이걸 더 이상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현직에 있지 않았다는 이유가 있었을 것이고, 말 그래도, 말 그대로 그 당시가 동계 평창 올림픽이 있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온정주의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것을 피했는데 결국은 덜미에 걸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자료 요출 얘기하는 것 중에 후보자가 다 제출하겠다고 해놓고 안 제출하지 않아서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는데, 내용 증명을 받았다면 왜 이것이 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네. 자, 아, 예, 이혜민 위원님 자료 제출 요구하십시오.
네, 어, 후보자께서 지금 이틀 청문회 하면서 자꾸 준법정신, 도덕성 결여 문제가 나와서요. 이걸 다시 요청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해외 출입국 기록, 어제도 그제도 이야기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것과 해외 계좌 신고, 어, 미국에 몇 번 머무신 걸로 아는데 당시 만들었던 해외 계좌 신고, 어, 그리고 어, 미국 거주 시, 그다음에 거주 후 이 년 동안 미국 한국에 낸 세금 납부 기록 부탁을 드립니다. 만약에 해외 수입이 있었다면 더블유 투 폼도 함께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닙니다. 하겠습니다. 예. 네. 아니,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발언하신 것에 속기록을 찾아서 속기록의 내용을 예, 기재해서 예, 예, 그렇게 특정하겠습니다. 예, 지금 네. 자, 그러면 자료 준비가 필요하다고 하니 어, 지금 피피티 됐습니까? 자, 피피티 띄워주십시오. 자, Y는 국부장들 명절, 명절 등 선물용으로 종종 구입 뭐 어쩌고 주말 치킨, 피자, 김밥 등은 다큐 프로그램 회의로 배달시킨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정 날짜 이천십팔 년 일월 팔일은 기억 안 나신다 대답하셨는데요. 하지만 저한테는 임기 중에 자주 선물, 빵 등등 자주 챙겨주셨다고 기억하시더라고요. 끝입니다. 네, 예, 이천십팔 년 일월 팔일, 예, 이날이 아니라 저 기억 안 나는 거고, 저가 누군지 그 개인 한 명에게는 임기 중에 자주 선물, 빵 등등 자주 챙겨주셨다고 기억하시더라고요. 이게 답니다. 네, 끝입니다. 자, 네.